예, 혜명사 1층 공양간에 이렇게 우리 불자님들이 오셔서 언제나 잠시 쉬어갈 수 있는 그런 쉼터의 사랑방 같은 공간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그림을 넣을까 생각을 하다 이왕이면은 우리 신도들 속에 좀 그림을 넣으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그림을 넣어봤습니다. 여기에 보이는 이 세 아이는 우리 신도들 아이예요. 2015년생이에요. 세 명이 다. 여기 노란 연꽃 봉우리를 들고 있는 이 친구는 석준이라는 친구예요. 이 석준이 친구는 엄마가 아가씨 때부터 혜명사를 오게 됐습니다. 열심히 기도하여 3년 동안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태풍이 와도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 오후에 퇴근을 하면 와서 지장경 일독을 하고, 그리고 또 지장예찬문을 243배 정도 되는 거를 매일 하면서 3년의 기도가 끝나갈 무렵에 석준이 아빠를 만나게 되었고, 또 이렇게 엄청 영리하고 착하고 똑똑한 석준이라는 아이가 태어나게 됐어요. 그리고 그 옆에 단주를 손에 걸고 있는 이 친구는 우영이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는 석준이와 같이 그 산후조리원인가 거기에 동기입니다. 같이 산후조리원에서 만나게 된 친구고, 석준이 엄마의 소개로 혜명사에 그때부터 신도가 되었고, 또 연꽃을 들고 있는 위에 주승범이라는 친구는 엄마 아빠가 다 군인이에요. 하다 보니까 첫돌이 지나고 할머니가 승범이를 키우게 됐어요. 그때 할머니가 늘 승범이를 데리고 와서 요 세 친구들이 혜명사 절에서 뛰어놀고 장난을 하면서, 그러나 신기한 것은 이 친구 셋이 한 번도 싸우는 거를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조금 서로가 불편하면은 말들을 안 하고 있다가 또 다음날 만날 땐 또 웃고 만나고, 천진스럽고 아이들이 다 총명하고 저마다의 부처님의 불심을 갖고 있는 그런 천진 동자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은 이 아이들이 초등학교 3학년이에요. 저마다 씩씩하고 건강하고 그리고 맑습니다. 물론 아이들은 다 맑지만 특히 요 아기 세 명은 너무너무 예뻐요. 그래서 제가 이 그림을 이렇게 넣어봤고요.
이 그림 가외로 있는 42수 관세음보살님의 수진언입니다. 여기에는 제가 42수의 진언 중에 어떤 진언을 여기에 넣으면 맞을까 하고 생각을 하다 제일 먼저 하는 게 여의주수 진언입니다. 여의주수 진언은 우리 도량에 또 다른 부처님 도량에 가시는 불자님들이 물론 부처님의 법을 배우고 깨닫기 위해 가지만 그래도 가정가정마다 추구하는 게 있지 않을까. 그래서 가지가지 많은 법의 재물을 얻기를 원하는 그 마음에 여의주수 진언을 넣고요. 그 다음에는 두 손을 모으고 있는 위에 조그만 그 종지가 있지요. 이것은 우리 몸속에 있는 모든 병의 병고들이 깨끗이 없어져라 하는 그 마음에 보발수 진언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양류지수 진언은 말하자면은 모든 병마를 물리치는 그런 신통한 그 약초를 인연되길 바라거든 이런 양류지수 진언을 하십시오 해서 넣습니다. 그 밑에 조금만 그 주전자 같은 그런 그 병이 있죠. 근데 이것은 보병수 진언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두 명이 모이든 세 명이 모이든 10명, 100명이 모이더라도 한 마음 한 뜻으로 화합을 하고 단결하기를 바라는 마음에 보병수 진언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저쪽으로 가시면은 마치 지장보살님의 육환장 같은 지팡이가 있어요. 요 지팡이는 그 자비심을 구하고 그리고 지혜를 깨달아서 어리석음을 떨쳐버리라는 그런 마음에서 석장수 진언입니다. 그리고 요 밑에 보면은 엄지와 검지, 그 장지를 이렇게 맞닿게 하고 있는 연꽃 위에 수진언이 있어요. 이것은 고통받는 일체 중생을 구원하기를 원하옵니다 하는 그런 감로수 진언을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 천진 세 명의 천진동자와 요 관세음보살님의 42수 진언 중에 육수 진언이 하나의 그림으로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떠십니까?
너무너무 이곳이 조화롭고 바라보는 사람들은 미소를 머금게 하고 시름에 잠겨있던 그런 불자님 마음이 아주 순간 찰나만이라도 굉장히 평안해지는 그런 그림이 아닐까 싶어서 이렇게 그림을 한쪽 벽면에 넣었습니다. 어제는 승범이와 석준이가 와서 요 자기 그림 밑에서 사진을 찍기도 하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참 잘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언제나 착한 마음 원을 세우십시오. 그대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착하게 사는 겁니다. 그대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저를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이 착한 마음으로 바뀌는 곳입니다. 그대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 살아있는 생명들이 존중을 받고 모두가 다 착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평화로운 세상을 추구하는 곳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성불합시다.